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에 좀 한번 고백합시다. 거룩한 속담을 만들어내는 주인공이 되라.
거룩한 속담을 만들어내는 주인공이 되라.
거룩한 속담을 만들어내는 주인공이 되라. 자, 9절에 보면 사울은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죠. 그래서 그가 사무엘에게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미 기름 부음도 받았고 또 지도자로 세움을 받았죠. 1절 보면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무엘의 머리에 붓고 입맞춤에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했냐. 그런데 여전히 사울의 마음에는 뭐가 부족했냐? 확신이 부족했어요. 그러니까 세 번씩 하나님은 징조를 주셔서 네가 가다 보면 두 사람을 만날 것이고 세 사람을 만날 것이고, 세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은 양 세 마리를 가지고 있고 한 사람은 떡을 두 개를 가지고 있고 한 사람은 포도주 가죽 부대를 가지고 있고, 그 사람이 너한테 떡 달라 그러면 네가 떡 달라 그러면 떡 두 개를 줄 거며, 이렇게 세부적으로 구체적으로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보니까 그 징조가 다 응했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때는 정말 그럴까? 정말 그럴까? 아마 이렇게 좀 반신반의하며, 아니 어떻게 내가 우리 이 베냐민 지파에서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라고 그렇게 미심쩍어 했는데, 결국 사무엘의 말을 듣고 돌이켜 이렇게 갈 때에 사무엘이 떠나려고 몸을 이렇게 돌이켰어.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어땠냐? 아직 확신이 부족할 수가 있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땠어요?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그러니 어때? 그제서야 이 사울은 마음에 확신을 갖게 됐죠. 그러면서 그들이 산에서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했다. <clears throat> 자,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그야말로 어제 세밀하게 또 하나님이 사울을 인도하시고 그에게 또 사명을 이렇게 안겨주신, 그리고 또 확신을 주시고 그랬죠. <clears throat> 결국은 마음의 문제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어떤 귀한 직분 귀하다고 제가 여러분에게 얘기를 해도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이 없다면 그게 귀한 건지 어떤 건지 모르거든요. 몰라요.
우리 흔히 그런 얘기하잖아요. 있을 때 잘해. <laughs> 있을 때 잘해. 예. 또 그렇죠. 제가 자주 여러분에게 오늘 이 예배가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인 것처럼 예배하라 이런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건 뭐예요? 경험해보지 못하면, 마음이 감동되지 않으면 그게 믿겨지지 않을 때가 많이 있죠. 아, 도대체 목사님 왜 이렇게 저렇게 얘기할까? 경험이 되어야, 아니 마음이 움직여야 그런가 보다라고 받아들이는데, 예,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으면, 우리 명함 전도지 두 번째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이유는 왜 그런다 그랬어요? 내 마음의 주인이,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내 마음 나도 몰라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 어쨌든 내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된다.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가 내가 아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 라는 얘기인데, <clears throat> 하나님은 사울로 하여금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말씀이라고 인도해 주시면서 기름 부음 받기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오늘 1절 말씀에 어땠어요? <clears throat> 새 마음을 주셨다. 새 마음. 새 마음을 주셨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래? 내가 왕 될라나 보네? 내가 왕인가 보네? 하나님 날 정말 세우셨나 보네? 라고 마음으로 이렇게 수용이 되었다라는 얘기죠. 수용이 됐다는 얘기죠. 여러분이 여러 가지 직분이 있고 사명이 있고 그러잖아요. 근데 직분을 받아도 그 직분이 소중하게 여겨서 그 직분을 소중하게 여겨서 받아, 하나님 이렇게 나에게 직분을 주셨는데, 이 사명을 주셨는데 내가 이를 잘 감당해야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하나님이 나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기심이니, 아, 하나님 주셨구나. 나는 비록 사람을 통해서 직분이 임명이 되어지고 아무개 성도님 올해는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하십시오, 교사하십시오, 목자하십시오 라고 주어질 때, 아우, 나 하기 싫은데. 우린 그럴 수 있잖아요. 하기 싫은데. 하나님 일이라는 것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하고 하기 싫다고 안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감동 주시면 그 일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사명으로 맡겨주시면 하는 거죠. 단지 사명이 맡겨졌다 할지라도 <clears throat> 내 마음에 감동이 생기기 전까지는 사울이 그런 것처럼 내가 어떻게 감히, 내가 어떻게 감히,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어요. 기드온이, 아니 내가 큰 용사라니요, 얼토당토 안 해요. 아니 저는 말을 못해요. 모세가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그런다는 얘기죠. 마음에 감동이 되어져서 맞아, 내가 그렇게 해야 되나 봐 라고 감동이 되기 전까지는 억지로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사울에게 이스라엘의 눈에 보이는 왕으로서 역할을 감당하도록 새 마음을 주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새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새 마음을 주셨다는 얘기는 그의 마음을 바꿔주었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에 합당하도록 그렇게 변화시켜 주셨다라는 얘기죠. 즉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주님이신데 주님이 사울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셨어요. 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발생해요? 10절에 보는 것처럼 사울에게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크게 영접하고 선지자들의 무리가 사울을 막 환대해 준 거예요. 그게 얼마나 감동이 있었겠어요. 막 선지자 무리가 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막 이러니까 저 양반도 나 알지도 못하는데 왜 저러지? 우리 기존 성도들이 새로운 성도 한 사람이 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막 영접해 주는 겁니다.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한 것처럼 막 기쁘게 맞아줄 수 있어야 되고, 그 누구가 어떤 사람이 온다 할지라도 처음에 온 사람들은 아무리 성격이 밝아도 서먹서먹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서먹서먹한 것을 먼저 우리가 교회 공동체 구성원이 된 우리들이 먼저 다가가서 그 사람의 서먹서먹함을 일깨워 줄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최장은 성도가 처음에 교회 왔다가 2주를 안 왔어요. 왜 안 왔냐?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고 목사님 말씀도 좋은데 왠지 자기 하나님께 막 뭔가를 좀 드려야 될 것 같고 막 이러는데 자기 상황 형편에 그러지 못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선뜻 자기가 막 이렇게 공동체 속에 <clears throat> 같이 합쳐진다는 게 굉장히 좀 멋졌고 이런 부분이 자격지심이라고 할 수 있죠. <clears throat> 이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평택지역 전도가 자주 만나니까 만나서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나 막 안아주고 끼안아주고 축복해주고 막 자존감을 막 불러일으키는 막 격려 메시지를 주고 막 이렇게 기도했더니 축복해줬더니 그 다음 주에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서로 막 기쁨으로 영접해주고 환영해주고 이게 아우 저는 성격이 그렇게 참 못해서요. 무슨 얘기예요? 성령이 임하시면 할렐루야 권능을 받고 성령이 임하면 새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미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나 골로새서를 통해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서는 그렇게 말씀해요. 골로새서는 어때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렇게 말씀해요. 에베소서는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하고 골로새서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면 저나 여러분들은 어때요? 이미 새 사람을 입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새 사람을 입었다는 얘기 뭐예요? 이전에 내 생각 내 뜻대로 행하였던 그런 생활 패턴이 바뀌어서 이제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정말 내가 살아가려고 좀 몸부림도 좀 치고 이런 모습들로 우리가 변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흔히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나이가 들어가지고 갑자기 변하면, 야, 너 갑자기 변하면 사람이 어떻게 돼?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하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런 것처럼 사울의 모습이 어때요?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하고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했다. 어떤 내용의 예언했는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막 믿음으로 선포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11절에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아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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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알던 그 사람 아니야? 기스 아들 그 아니야? 무슨 일이 났지? 야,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야, 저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어? 긍정적인 표현이라기보다는 놀라움의 소리죠. 놀라움. 아니 어떻게 저 사람이 저럴 수가 있지? 내가 알던 그거 맞아? 야, 내가 알던 승일이 맞아? 뭐 이런 거예요. 왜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바뀌었기 때문이죠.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런 전형적인 모델의 사람, 성경의 두 사람을 흔히 신약성경에 얘기하면 한 사람은 사도 바울이고 한 사람은 디모데. <clears throat> 그래서 보통 사도 바울형 그리스도인, 디모데형 그리스도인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도 바울은 어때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나름대로 종교 생활하다가 신앙인으로 바뀌는 과정이 사도행전 9장에서 다메섹으로 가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그냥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체포영장 받아가지고 다메섹으로 가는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은 그저 죽고 사라진 그야말로 선생으로서 랍비로서 한 존재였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야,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을 만나잖아요. 사울아 사울아. 그때 이름이 사울이었죠. 오늘 본문의 사울은 아니고 신약성경의 사울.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바울의 히브리식 이름이 사울인데 어찌하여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 깜짝 놀랐죠. 뉘시니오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아니 예수라니. 예수는 죽고 사라진 지 지금 됐는데 예수라니. 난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박해하지 않았는데 예수님이 나를 박해했다고 그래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기 때문에. 교회 지체들인 성도들을 박해하는 것은 곧 예수님을 박해하는 것과 똑같거든요. 그러면서 그 음성을 들을 때 사도 바울이 눈이 감겨졌잖아요. 야, 그래서 손을 더듬으면서 결국 성에 들어가서 아나니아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그 눈이 띄어지게 되는 그런 일을 통해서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화가 된 계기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건. 그런데 디모데형의 그리스도인들은 큰 변화가 그닥 없죠. 소위 말해서 모태신앙인이라고 얘기하죠. 모태신앙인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막 깊이 만난 그런 체험들이 부족할 수는 있어. 그냥 의뢰의 주일은 예배 드려야 되나 보다. 아, 11조 드려야 되나 보다. 아, 이렇게 해서 해야 되나 보다 라고 당연히 알지. 뭐 사도 바울처럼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막 급격하게 만나거나 이런 경험이 부족할 수는 있지만, 근데 또 장점은 뭐예요? 변덕스럽지 않거든. 이런, 그래서 디모데 형이냐 바울 형이냐. 저 같은 경우는 바울 형이잖아요. 저는 대학교 1학년 때 예수 믿고 하나님이 감격적으로 저를 만나주시고 잡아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런 걸 막 깊이 경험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도 바울 형이 된 거죠. 그래서 어때요? 이전에 저를 알던 사람과 지금 나를 알던 사람은 다른 거죠. 야, 왕현아, 야, 너 어떻게 그렇게 변했어? 이렇게 막 변한 모습에 대해서. 이랬더니 사울, 오늘 본문에 사울이 그래요. 무슨 일이 일어났지? 어우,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한 사람이냐? 라고 말하면서 12절에 그곳에 어떤 사람 말하 이르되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왜 그러죠? 교회에서 목사님 설교를 듣고 있던 목사님 손자들이 <clears throat> 목사님 흉내내는 경우 많잖아요. 심지어 막 설교도 합니다. 막 30살 먹은 애가 설교한다고 막 상에 앉아가지고 막 두드리면서 찬양도 하고 막 두 손 들고 축도하는 모습도 보이고, 그러면 어른들이 뭐라고 그래요? 아이고, 꼬마 목사 나셨네. 꼬마 목사 나셨네. 우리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 사울을 바라보면서 야, 선지자 같다. 야, 선지자. 네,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보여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이 뭐가 됐다고요? 속담이 됐대요. 속담. 야, 그러니까 그 시대에 막 불려지는, 전혀 불려지지 않다가 새롭게 불려지는 모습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거룩한 습관을 만들어내는 주인공이 되라. 거룩한 습관을 만들어내는, 거룩한 속담을 만들어내는, 거룩한 속담을 만들어내는, 무슨 말이에요? 나 때문에, 내가 예수 믿고 변화된 모습 때문에 나를 아는 사람이 나를 볼 때에 아이고야, 너 목사 같다 야. 나를 바라볼 때 어우, 장로님 같은데.
이제 막 예수 믿었는데 워낙에 변해가지고 막 그러니까 야, 너 전도사 같다 야. 이런 칭호들이 불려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나이는 어린데 학생인데 야, 너 목사 같다 야. 이런 별명이 붙어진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 별명이 비아냥거림의 별명이 아니라 거룩한 구별된 모습으로 전혀 의외의 모습으로 이렇게 비춰졌기 때문에 그런 칭호를 받는 경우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게 사람의 힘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는 거죠. 오직 누구의 힘이에요? 성령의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세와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데 감사하게도 예수 믿는 모든 자 속에는 구약의 사울에게 임했던 성령 여호와의 영이 신약시대에는 예수 믿는 모든 자들 속에 내주해 계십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하나님은 구약 성경에 이미 사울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은 거봐, 내가 이렇게 나중에 여호와신 성령을 부어줄 거야. 우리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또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도 이렇게 예언해 주신 것을 봅니다. 예레미야 17장이나 에스겔 11장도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가랴 4장 6절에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대요? 그건 사람의 힘으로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야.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되는 거야. 할렐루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골로새서 3장 9절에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할렐루야. 우리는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은 자들이에요. 누가 뭐라 그러면 야, 이전에 내가 아니야. 나 이제 예수 믿어. 나 다른 사람이야. 그때 누구는 죽었어. 자, 이런 것처럼 전에 여러분을 바라보는 그 누군가가 여러분의 변화된 모습을 볼 때에 야, 저 사람 변했다, 바라봤다. 거룩한 속담을 만들어내는, 굳이 속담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에게 새로운 별명이 붙어서 야, 누구네 누구네 라고 인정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은 정말 거룩한 속담을 만들어가는 주인공 되기를 원하세요. 그것은 어때요? 내 능력이 아니라 철저하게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그래서 주님 뭐라 말씀하세요? 야, 너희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은 말씀 충만이라 그랬죠. 말씀 충만은 또한 기도 충만이 따라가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말씀만 충만하면 사람이 너무 지식적이 돼요. 그런데 성경은 안 읽고 막 기도만 충만하면 신비주의에 빠질 수가 있어. 그러니까 어때요? 말씀도 풍성하게 기도도 풍성하게 이게 균형을 이룰 때에 이게 영성 있는 사람이 되는 거야. 저는 여러분들을 바라볼 때, 그 누군가 바라볼 때, 야, 너 많이 변했다. 오랜만에 친구가 나를 봤는데 오늘 완전 딴 사람 됐는데 라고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